순서대로. 설마 설림이 이쪽인데? 순서대로. 왜 설림이? 설림이 저쪽이래. 왜 설림이?
자. Hey hey, 안녕. 안녕.
아, 아.
여러분, 컨디션 괜찮아요? 다행이다. 밥은요? 먹었어요?
나경 언니 잠시만요. 저희 인사드릴게요. 네, 둘, 셋.
Hi tripleS! 안녕하세요, tripleS입니다.
아,
아.
여러분 나오는 거 맞아? 어, 나오네. 미안.
여러분 안 더워요? 덥다고요? 괜찮아요?
진짜요? 전 더워요.
진짜 많은 웨이브분들이 와주셨네. 맞아요. 저희 스물네 명이 햇살이 이렇게 모여서 더 더워질 수 있는데 조금 곤란하겠지만 참아주세요.
그리고 저희 오늘 컴백하고 처음으로 하는 미팬이잖아요. 박수 쳐주세요.
사실 이미 공지가 떴지만 내일 막방이지만 어, 끝나기 전에 이렇게 웨이브 얼굴 한번 보고 갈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 어, 좋은 시간 좀 만들어 봐요, 우리.
네.
또 하고 싶은 말 있나? 뒤에
나경이 말할래, 나경이.
혹시 혹시 저희가 주신 음식 드셨어요? 아직 안 먹었어요?
안 뭔지 알아요?
오늘 뭐 받는지 아는 사람?
오늘 진짜 대박일 거예요.
뭔지 알아요?
제가 아까 한 입만 먹었거든요.
알아요?
진짜 맛있는 거예요.
뭔지
진짜 알아요? 오늘 여러분 돼지 되실 수도 있어. 너무 맛있어서.
어? 진짜 든든할 거예요, 여러분.
진짜 많이 드세요.
기대하세요.
오늘 줄 선물은 이제 여고생 하면 떠오르는 그런 맛있는 것과 또 저희가 직접 만든 것들이 있으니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저 그 개인적인 얘기 하나 해도 돼요? 네. 아, 저 양갈래 했어요, 여러분. 근데 오늘 마지막이에요.
나도 나도 나도.
오늘 마지막이니까 많이 봐주세요. 네, 저도 흔치 않게 양갈래 해봤어요.
언니 혹시 인생에서 마지막인가요?
자, 멤버들 잘 들어보세요. 제가 미션을 전달받았거든요.
인생에서 마지막.
저희 멤버들 각자 한 명씩 모두가 음방이나 자켓, 뮤비 비하인드, 티엠아이를 하나씩 한마디씩 꼭 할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티엠아이? 당신부터? 아, 약간 저는 뭔가 오늘을, 네, 저부터 얘기할게요. 저는 오늘을 얘기하자면 저는 음방에서 처음으로 안경을 쓴 것 같아요. 네, 역사적인 날이니까 사진 많이 찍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저도 오늘 저 이번 깨어 활동 중에 처음으로 양갈래를 했거든요. 근데 저희 웨이브가 되게 양갈래를 많이 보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미팬도 있어서 이렇게 양갈래 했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웨이브.
나 머리
나 할 말 해도 돼?
미안해.
그래 해.
오늘 말포이 여동생입니다.
뭐라고?
아, 말포이 여동생.
제가 지어줬어요.
하고 민망하지.
하고 싶은 사람 랜덤으로 손 들어서 하는 거 어때? 그니까.
말?
저 지금 생각나는 게 앞머리밖에 없어요.
주빈이 할 말 있지 않아요?
앞머리 얘기해주세요.
저 생각나는 게 앞머리밖에 없는데요. 제가 앞머리를 팔 년 만에 내렸어요.
와.
전 사실 지연이 앞머리 파예요. 앞머리 파인 웨이브 손.
더 파손, 아, 없는 파손.
웨이브 반응 좀 더 크게 해줘. 지우 좀 무안하대.
웨이브! <laughs> 저 처음으로 똥머리와 안경을 함께 했답니다.
안경 너무 잘 어울린다.
골저싼 영어 선생님 같지 않아요?
네, S 순서대로 갈게요, 여러분.
자, 웨이브.
다음 채연 언니 해주세요.
어, 수민아. 나 말할게 웨이브. 나 채연이야. 다 나 봐. 다 나 봐. 일단 티엠아이 말하자면 어, 이번 깨어 활동 때 우리가 교복 의상을 좀 비교적 많이 입었잖아. 근데 오늘 새벽에 메이크업 쌤께서 이렇게 해주시면서 채연아 고등학생 같다 이러시는 거야. 그래서 난 많이 안 늙었다.
와.
더! 더! 고마워. 넥스트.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좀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제가 한 이 년 전인가 약속했던 양갈래를 했어요. 근데 원래 제가 음방 때는 할 생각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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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었는데 오늘 약간 상속자들 보나 컨셉이거든요. 근데 아, 왜 아무도 반응이 없어요?
아, 아 뭔지 알겠다.
그 상속자들 있잖, 몰라요, 여러분? 너 모른다고? 크리스탈 선배님.
근데 상속자들 안 본 멤버들 나는 있다고 봐.
아, 진짜요?
예를 들어 서아야, 넌 상속자들 봤어? 그게 뭔지 모르니 혹시?
Oh my god.
아, 드라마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상속자들 보나 컨셉이고요.
어, 맞아.
여러분들을 위해 양갈래 했는데 음방에서는 진짜 마지막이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봐주세요.
네, 저는요 이번 활동 때 조금 걸 크러쉬하게 어른 숨을 많이 보여드렸, 보여, 보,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네?
언제?
네. 티엠아이 얘기해봤어요.
네, 린이에요. 오늘은 저는 너에게 닿기를라는 애니메이션 아세요? 일본어로 키미니 토도케라는 애니메이션가 있는데 거기에 나오는 쿠루미짱 헤어를 해봤습니다. 오늘 교복이다 보니까 좀 생각나서 해봤어요.
그럼 S 순서대로 갈게요, 멤버들.
그래서 누구세요?
누구 차례예요?
내 차례인데 진짜 미안해. 어... 아, 맞아요, 여러분들. 그 뮤비 씬 중에 물 안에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거기서 예뻐 보이려고 진짜 물 많이 먹었어요, 여러분들. 멤버들. 네. 그래서 뮤비 더 많이 봐주세요. 오늘 집 가서 열 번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랑해.
네, 여러분 배지 전쟁 보셨어요? 어땠어요? 저 열심히 달리는 거 봤어요? 진짜요? 그리고 뭐지? 그 뭐죠? 하연이 제가 안아주는 거 봤어요? 그 처음에 뭐지? 비니 애기 울 때 제가 하연이 안아줬잖아요. 그걸 하연이 무안할까봐 안았는데 약간 약간 저 착하다는 거 좀 티내고 싶었어.
착하다.
착하죠?
착하다.
고마워요. 난 역시 착한 사람이었어. 끝이에요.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제가 목요일에 세라복 입고 양갈래를 했잖아요. 어땠, 어, 어땠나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배지 전쟁 진짜 정말 제가 역대급 웃긴 짤을 많이 찍었으니까 어, 또 배지 전쟁 나왔을 때 또 재밌게 봐주세요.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웨이브, 저도 티엠아이는 아니지만 어, 혹시 배지 전쟁 때 제가 활약한 걸 보셨나요? 제 브레인이 인정되는 거죠, 이제? 대, 대답이 살짝 일 초 느렸는데 맞죠? 진짜 똑똑하지 않아요?
뭐가 똑똑한 거야?
내가 그 키보드 그 맞춰서 제일 어려운 문제.
그거 봤어.
어. 지금 김나경 씨가 나 같으면 삼 초 만에 맞췄다라고 하는데 혹시 인정하시나요? 아무튼 이제 나머지 나오는 배지 전쟁도 진짜 너무 재밌으니까 다들 기대되시죠? 네! 많이 봐주세요. 아, 그렇게 웃지 마요. <laughs> 많이 봐주시고요. 이따가 진짜 맛있는 게 갈 거예요. 배고프죠? 진짜 다들 좋아할 거야. 그냥 싫어하는 사람 거의 없을걸? 예측 한 번만 해봐, 예측. 피자? 피자? 아, 보여?
옆에 있잖아요.
아, 보여?
아, 좀 많이 보이네, 잘.
저는 이제 초대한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떤애입니다. 저도 뭐지? 교복, 음방에서 교복을 입었었는데 제 교복은 일본 본가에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비슷한 걸로 이렇게 제작을 해주셨는데 이번 칠월에 콘서트를 하잖아요, 일본에서. 그래서 그때 좀 챙겨오려고요. <laughs> 약간 언제 쓸지는 모르겠지만 나중에 저도 약간 먹... 먹여? 먹여 교복. 먹여, 먹여, 먹여 교복 입고 싶어서 챙겨오려고 합니다. 기대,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그 어제 배지 전쟁 나왔잖아요. 사실 저희가 강낭콩 찾다가 포기하고 이제 다른 게임으로 갔는데 거기서도 머리 쓰는 게임이어서 사실 거의 이십, 편집으로는 이십 분 걸렸다 나오거든요. 사실 거의 한 시간 걸렸어요, 거기서. 저희는 그걸 풀 줄 알았는데
아, 진짜로요?
이제 포기하고 키보드로 가서 풀었지만 사실 정말 오래 걸렸다.
네.
그래서 저희가 사 등 했을 때 깜짝 놀랐어요. 저희 꼴찌한 줄 알고. 근데 다른 팀이 더 많이 남았더라고요. 저희보다 더한 팀이 많이 남아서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음, 그렇구나. 음.
그리고 저희 뮤비 보면 저 나오는 댐브 있잖아요.
네.
그거 사실 댐브가 아니라 저희 깨어 인트로 사비 안무예요, 여러분. 지금은 없어진 안무지만 원래 안무였어요. 어때요?
멋있어요.
그거 있으면 어땠을 것 같아요? 원래 그 안무였는데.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
여러분, 그 혹시 다음 누구예요?
이제 저희 속도를 좀 낼 거, 내야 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저는 오늘 앞머리 자르는 거 아니고요. 끊겼으니까 그래서 앞머리 됐어요. 이거 저의 티엠아이거든요.
귀엽다.
어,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저는 소연이고요. 오늘 티엠아이는요, 딱히 없고요. 덥네요, 그냥. 여러분들 더우시죠? 빨리빨리 멘트를 하고 많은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유짱.
네, 오늘은 어, 저는 항상 공주 스타일 좋아하는데 웨이브분들이 제 생머리 좋아하니까 오늘은 미팽이 있으니까 해봤어요. 어때요? 어, 토네랑 유이 언니가 제 생머리 제일 좋아하거든요. 예쁘대요, 진짜. 아하. 고마워요. 했네. 하연인가?
하연이요. 네. 배지 전쟁이 나왔는데요. 제가 굉장히 그런 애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뭐죠? 그럼 뭐죠?
아, 울지 마세요! 울지 마세요! 제가 그런 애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너무 슬퍼요. 아니 하연아, 어제 주빈이가 나한테 또 카톡 왔어.
네.
언니 영상 봤는데 아직도 너무 슬퍼서 눈물 흘리고 있다고. 잠깐만, 이거 살짝 왜곡이 있는데 저렇게 얘기는 안 했고요. <laughs> 아니 보다가 어제 배지 전쟁 봤는데 새벽 한 시에 봤거든요. 약간 감성 젖어가지고 보다가 살짝 저 스스로 공감돼서 너무 슬펐어요. 제가 살짝 불쌍했다 그런 느낌.
그랬다.
네, 저는 보면서 되게 그래도 미안하게도 뿌듯했습니다.
왜 뿌듯해?
뿌듯했다.
왜?
어쨌든 여러분 배지 전쟁 앞으로 많이 남았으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그랬구나.
막방 곧 막방도 있으니까요. 열심히 화이팅! 남은 활동도 화이팅!
화이팅! 다음! 다음!
다음, It's me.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요, 오늘 하트 양갈, 양갈래 머리를 했는데요. 어, 네, 그렇습니다. <laughs> 끝!
네. 저는 오늘도 생머리를 했는데요. 뭔가 저 덕분에 시원하죠? 네. 그리고 지금 다들 정수리가 잊고 있으실 것 같아가지고 한번 집에 가서 확인을 해보시는 게, 어, 제가 왜냐면 배지전쟁을 찍으면서 정수리가 탔었거든요. 화상 입어가지고 진짜 고통을 지금 이제야 다 나았는데 여러분도 조심하세요. 빨리 정수리 가리세요.
다음!
네, 안녕하세요. 티엠아이요? 티엠아이? 오늘 티엠아이 저는 블링크 먹고 싶어요.
어... 오케이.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지. 끝! 다음!
어, 저는요. 어, 안녕하세요, 일단은. <laughs> 그리고 저의 티엠아이는 음악 방송하면서 이제 학, 학교 다니는 언니들은 다 그렇지만 학교를 맨날 갔다 왔습니다. 어제도 저 뿌까머리 했는데 애들 다 보는 앞에서 뿌까머리 하고 학교 갔다 왔어요. 네, 저의 티엠아이였습니다.
귀엽다. 다음.
네, 드디어 마지막이고요. 아, 오래 기다렸어요. 여러분, 많이 덥죠? 짧게 하고 끝낼게요. 제 티엠아이는 사실 제가 어제 머리를 위로 올렸거든요. 양갈래로 심지어. 근데 그 양갈래를 하기 전에 저도 원래 뿌까머리였어요. 저 어제 뿌까머리 했는데 재밌게 웃으신 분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저기요. 제가 지금 보고 있잖아요.
와! 안 듣고 있었어! <laughs> 제가 어제 뿌까머리 했는데 정말 제가
언니가 뿌까머리 했다가 풀었어.
네, 웃음을 준 지우와 혜린이. 아, 제가 뿌까머리 했는데 웃으셨잖아요.
나는 안 웃었어.
완, 완전 아하하하 이러고 웃더라고요.
아, 근데 진심으로 귀여워서 웃은 거예요, 언니.
네, 아무튼 그렇게 머리 변경이 있었다는 티엠아이입니다.
네, 드디어 저희 티엠아이 한마디씩 하는 게 끝났고요. 그 다음은, 그 다음 대화 주제는 저희 역조공을 서, 소개할 건데요.
이렇게 기대해라이.
뭐라고?
기대해라이.
아, 기대해라이.
내가 웨이브 거 먹고 싶다.
이렇게까지 뭐가 많은 적이 처음인 것 같아요. 우선 첫 번째, 피자!
예! 피자!
그 다음 두 번째, 쫀득 쿠키!
뭐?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다음은요.
아, 맞다, 맞다! 엽기 떡볶이 쿠폰! 그리고 추첨을 통해서 사인 폴라와 사인 앨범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있잖아요.
그리고 멤버들 수제 탑로더!
아, 직접 만들었어요.
찐이에요.
맞아. 내가 만들었어. 진짜 밤새서 만들었어.
진짜 저희가 그때 스케줄이 빡빡했는데도 멤버들 다 같이 완전 열심히 손에 본드를 묻혀가며 한 땀 한 땀 만든 탑로드입니다.
네 시까지 만들었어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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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까지 만들었어요.
새벽까지 만들었어요.
주빈이도 한마디 해봐요. 주빈이 집에서 열심히 만들었잖아요.
저 이제 집에서 엄청 열심히 만들고 심지어 그게 굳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며칠 동안 말리느라 그 소파 앞쪽에다가 굳어야 돼가지고 만지지 말아달라고 부탁해놨어요.
너무 잘 만들었어.
귀여워. 종이에 써놨어요.
웨이브 근데 제가 진짜 못 만들었는데 실망하면 안 돼요. 근데 아니 다 놀리던데요, 저보고?
근데 연준이 거 좀 웃기긴 해요.
연지는 만든 게 아니라 묻혀놨다고 해야 되나? 그 너무해.
약간 밟아, 약간.
나 진짜 세, 세 시간 동안 정성스럽게 만들었는데.
연지 잘했어요. 그리고 정정할게요. 사인 폴라는 모두에게 갑니다.
다들 표정 오 이러고 있어. 다 모두에게 전부 사인 폴라를 드... 에? 맞아?
네, 모두에게 사인 폴라를 드리고요.
탑로드? 아, 사인 폴라.
그리고 사인 앨범은 지금 추첨을 할 겁니다.
와.
저희 앨범에 열두 명, 아, 열두 명이란다. 스물네 명 사인, 열두 명이란다. 스물네 명 사인이 다 들어가 있는데요. 추첨을 해볼게요. 아, 네, 부르겠습니다. 백오 번! 오!
백오 번.
축하드립니다. 백오십삼 번! 오!
오! 축하합니다.
럭키 럭키.
팔십육 번!
오!
축하! 오십삼 번!
오! 몇 명 나왔어?
아, 근데 왜, 아, 아, 아니.
뽑고 있나요?
그럼 마지막으로 십이 번! 와, 내 번호다, 내 번호.
와. 축하 축하.
축하해요.
번호를.
채연 언니가 마가 뜬다고 진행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채연.
죄송해요. 이런 거 못 참아가지고. 그럴 수 있죠. 이제 뭐 할 것 같아요, 웨이브? 아무거나 던져봐. 챌린지? 그, 우리가 움직일 거야.
비슷해요.
움직여.
음, 웨이브랑 포옹하기.
지금부터 깨어 챌린지를 하겠습니다.
릴레이 댄스.
좋아요.
좋아요. 웨이브 앞에서 처음.
우리 그 M, 엠카 엠투 채널에서 공개된 거 릴레이 댄스 본 사람? 다 봤지? 그런 거 할 거예요.
자, 다들 시작 자리에 서주시겠어요?
아, 나경 언니 바보야.
근데 이게 저희가 어?
아, 깨어 챌린지 하다니까 웨이브가? 이러고 있어. <laughs> 옆에서.
아이.
자, 일단
일단.
릴땐 릴땐 엠.
릴댄으로 서주시면 되고요. 저희 이거 생각난 김에 준비하는 동안에 저희가 저희의 <laughs> 티엠아이를 말씀드리자면 릴레이 댄스가 원래 일자로 서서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스물네 명이서 일자 서니까 안 되더라고요. 좁더라고요. 근데 아 라이징 때까지만 해도 열 명이서 일자 쓰는 거 어찌저찌 가능했거든요. 주, 서로 이렇게 껴안아가지고 어떻게든 섰는데 스물네 명 하니까 안 돼가지고 저희가 바깥에 나가 있을 거예요. 아, 그러니까 라이징 때까지는 그게 됐어. 근데 스물네 명 하니까 안 되더라. 섰어요? 섰어요? 자, 시작을 할게요.
네.
시작! 음악 주세요.